안녕하세요. 어, 제삼 주 강의 시작합니다. 제삼 주 강의가 십칠 강이네요. 우리가 십오 강부터 시작했죠. 십오 강, 십육 강, 십칠 강. 그래서 지난 두 주에 걸쳐서 전기력과 스칼라 포텐셜, 전기에너지 이런 것들을 공부했습니다. 우리 무엇까지 알게 됐습니까? 전기장이 전기에너지가 쫙 분포된 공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이제 우리가 전자기학의 다른 현상으로 가려고 합니다. 전자기학의 현상은 크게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으로 이제 나눠져 있는데, 그 둘을 연결하는 것이 전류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전기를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전기회로입니다. 음, 그래서 전류와 전기회로가 이번 주에 다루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 전류가 무엇인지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류는 얼핏 생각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좀 더 확실하게 정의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이 전류가 전기현상과 자기현상과 이제 연결되는 것인데, 자, 전기현상과 자기현상, 이거는 우리 대표적으로 무엇으로 구분이 되냐면, 우리 십오 강에서 전기 쌍극자 배웠습니다. 이 전기 쌍극자가 만드는 전기장을 보면 이렇게 생겼는데, 에, 그런데 자기 쌍극자라는 것도 있습니다. 자기 쌍극자는 바로 막대자석이 되겠어요. 막대자석이 만드는 자기력선을 보면 전기 쌍극자가 만드는 전기력선과 모양이 아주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왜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이 이렇게 유사할까라고 하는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궁금했던 이유는 뭐냐면, 이 전기현상은 전하 때문에 생기는 현상이고, 자기, 이, 이 자기현상은 자석 때문에 생기는 현상인데, 놀랍게도 이 모양은 이렇게 비슷하지만 우리 이런 걸 알았어요. 전하는 자기장에서 힘을 받지 않습니다. 자석이 있다고 해서 거기에 전하 갖고 갔더니 아무런 힘도 받지 않아요. 근데 자석은 또 전기장에서 힘 받지 않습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우리 뭐였습니까? 전기현상이란 전, 전하가 전기장을 만들고 전기장에서 전하가 힘을 받는 현상이죠. 우리 앞으로 배우겠지만 자기현상이란 자석이 자기장을 만들고, 어, 그 다음에 자기장에서 자석이 힘을 받는다. 근데 두 개가 서로 독립이라고 하는 것은 전하는 자기장에서는 힘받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되겠어요.
비슷한 것으로 또 무엇이 있냐면 중력장이 있습니다. 질량이 중력장을 만들고 중력장에서는 질량이 힘을 받는다. 근데 이 중력장에다가 전하 갖다 놓는다고 해서 힘 받지 않습니다. 자석 갖다 놓는다고 해서 힘 받지 않아요. 전하나 자석에 질량이 있으면 그때 질량 때문에 힘 받죠. 근데 전하 때문에는 힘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전기현상과 중력현상은 서로 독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마치 그것처럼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은 서로 독립이라고 믿었습니다. 언제까지? 십구 세기 초까지. 근데 우리가 앞으로 보겠지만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천팔백이십 년에 덴마크의 웨르스테드라고 하는 물리학자가 우연히 실험실에서 전류 주위에 자기장이 생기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건 뭐예요? 전류란 전하가 움직이는 거죠. 음, 그래서 자기장이 전하가 움직이는 데서 생각, 생기니까 뭡니까? 전기현상과 자기현상이 서로 연관된다라고 하는, 음, 그 증거가 천팔백이십 년에 알려지게 된 것입니다. 그 뒤로 자기현상에 대한 연구가 급속도로 발전했습니다. 사실은 자기현상이 훨씬 오래전부터 알려진 현상인데 왜 전기보다도 전하보다도 자석이 훨씬 옛날부터 알고 있었죠. 그런데 전기현상에 대해서는 우리가 법칙으로 막 만들었을 때 자기현상에 대해서는 만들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이것을 기회로 자기현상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 수 있게, 아주 빠른 속도로 잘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쪽으로 가는 것이 우리가 다음 주에 하려고 하는데, 그러기 전에 먼저 전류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전류란 무엇이냐? 전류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까도 얘기했고 우리가 그냥 알고 있는 것처럼 어떤 현상이냐면 전하가 이동하는 현상입니다. 그런데 전하는 어떻습니까? 두 가지가 있죠. 양전하와 음전하가 있습니다. 근데 전류의 방향은 양전하가 이동하는 방향으로 정의했습니다. 우리 도선이 이렇게 있으면 우리 전류가 이쪽으로 흐른다고 하는데 이 안에서 양전하가 움직이는지 음전하가 움직이는지 몰랐습니다. 또 사실은 알 수가 없었어요. 양전하가 오른쪽으로 움직일 때 하는 전류가 나타나는 여러 가지 현상과 음전하가 그 반대 방향으로 흐를 때 나타나는 현상이 완벽하게 똑같기 때문에 구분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 도선이 있을 때 도선의 양전하가 흐르는 방향을 전, 전류의 방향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정의를 해 놨습니다. 근데 우리가 나중에 알게 됐죠. 도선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건 뭐냐면 전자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됐어요. 이 전자는 무엇, 어떤 전하입니까? 음전하죠. 어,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 전류가 이렇게 흐를 때 오른쪽으로 전류가 흐른다고 하면 그 안 실제로 움직이는 거는 전자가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다고 하는 것을 전류의 방향이, 전류가 흐를 때 실제로 움직이는 건, 도선에서 실제로 움직이는 건 음전하다라고 하는 걸 누가 처음에 알았느냐면 에드윈 홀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건 미국 사람입니다. 미국에서 천팔백칠십구 년에 대학원생이었어요. 박사과정 논문을 하면서 발견을 했습니다. 실험으로 알아냈어요. 근데 이때는 언제냐면 우리가 앞으로 배울 텐데, 우리가 이제 이 학기 중간고사 지난 다음에 우리가 이제 배우게 됩니다. 전자를 발견하는데 전자가 언제 발견되느냐? 천팔백구십육 년쯤 발견됩니다. 그래서 전자가 발견되기 벌써 한 십몇 년 전에 에드윈 홀이 도선에 흐르는 전류는 음전하야지 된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이렇게 도체 속에서 전류가 어떻게 생기는지도 모르고 음전하가 움직이는 것인지 양전하가 움직이는 것인지도 알지 못하는 시대에 전자기학이 상당히 발달돼 있었다라고 하는 건 굉장히 놀라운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어, 우리 이 전류를 어, 전자가 알려지기 전에 이미 이런 것들이 다 돼 있어가지고 역사적으로 그래서 전류의 방향을 양전하가 움직이는 방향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미리 다 알고 있었다면 그렇게 정의하지 않겠죠. 음전하가 흐르는 방향을 그렇게 했어도 좋은데 역사적으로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우리가 그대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게 하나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한테 한번 돌발 퀴즈로 물어보겠어요. 네, 전류는 벡터량 같습니까? 스칼라량 같습니까? 도선이 있을 때 전류는 이쪽으로 흐르기도 하고 저쪽으로 흐르기도 하고 전류는 방향을 갖고 있는 것 같죠? 그래서 이 중에 어떤 것이 답이라고 생각합니까? 놀랍게도 전류는 스칼라량입니다. 우리가 일 학기에 스칼라와 벡터를 배울 때 스칼라와 벡터를 구분하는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덧셈 법칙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 전류가 있다면 여기에 도선이 있어요. 아이 원이라는 전류가 들어가요. 아이 투라는 전류가 들어가서 도선 하나로 나가면, 그래서 여기는 일 암페어가 들어가고 여기 이 암페어가 들어가면 아이 쓰리는 몇 암페어입니까? 우리 삼 암페어인 거 알죠? 자, 이런 덧셈 법칙을 씁니다. 근데 이 덧셈 법칙은 어떤 덧셈 법칙입니까? 이건 바로 스칼라량에 대한 덧셈 법칙이죠. 그래서 전류는 스칼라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아야지 되겠습니다. 그러면 전류, 전류와 같은 건 전부 스칼라량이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전류는 어떻게 정의되는 거냐면, 전류가 흐르는 도선이라든가 어떤 것이 있다면 전류는 이제 한쪽으로 흐릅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도선이 있다고 하겠어요. 어떤 단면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단면을 짧은 시간 간격 디티 동안에 지나가는 전하량이 디큐면, 그러면 단위 시간 동안 지나가는 전하량, 이거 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시간으로 나누면 되죠. 이게 단위 시간 동안 지나간 전하량, 이게 바로 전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류는 먼저 있으면 어떤 도선을 통과하는, 단위 시간 동안 통과하는 전하량이 바로 전류입니다. 이 전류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도선이 이렇게 있으면 절대로 도선이 가는 길에서 그 도선이 둘로 갈라지지 않는 한 또는 합쳐지지 않는 한 어디서나 도선 하나가 쫙 있으면 거기에 뭐가 붙어 있건 무슨 일이 벌어져 있건 도선은 전류가 전부 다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전하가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이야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도선이 있으면 도선을 흐르는, 도선을 흐르는 전류는 네, 단면을 단위 시간 동안 지나가는 전하량이 도선의 이 부분, 저 부분, 저 부분이라 해서 달라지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전류를 표현하는 단위는 우리 단위 할 때는 어떻습니까? 식을 보고 알죠? 그래서 요 전하의 단위는 쿨롱이고 시간의 단위는 초니까 네, 전류의 단위는 쿨롱, 쿨롱을 초로 나눈 거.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에스아이 단위에서는 저걸 한마디로 뭐라고 부르냐면 암페어다 이렇게 부릅니다. 암페어가 전류가 만드는 자기장에 대한 법칙을 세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 일 쿨롱, 일 초에 일 쿨롱이 지나가면 그게 바로 일 암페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전류를 사실은 전류 밀도라고 하는 것으로 기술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전류 밀도란 뭐냐면 어때요? 네, 여기 도선이 있는데 도선에 넓이가 있다고 하겠어요. 그랬을 때 이 넓이에 균일하게 분포되어 흐른다면 밀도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전류를 면의 넓이로 나누면 이게 바로 전류 밀도가 되겠어요. 근데 균일하게 흐르지 않으면 더 작게 잘라야 되죠. 그래서 넓이를 아주 작게 잘라요. 넓이를 아주 작게 잘라보면 그 작은 넓이에서는 거의 균일하게 흐른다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면 그 전류는 디에스분의 디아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류가 흐른다고 하는 것은 여기 있는 전하들이 움직인다라고 하는 거라고 했는데, 이 전하 분포가 있다면, 도선에 전하가 분포되어 있다면 전류 밀도는 무엇과 같아지냐면, 우리는 이거 나중에 이제 그렇게 되는 걸 보이겠어요. 전류 밀도라, 전류 밀도는 전하 밀도의 그 부분이 움직이는 속도를 곱하면 그러면 전류 밀도가 되겠습니다. 근데 전하 밀도는 스칼라량이고 이 속도는 어때요? 벡터량이죠. 요 두 개를 곱하면 뭐가 되겠습니까? 네, 전류 밀도는 벡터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류는 스칼라량이지만 전류 밀도는 벡터량이 되겠어요. 그러면 이 두 개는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전류 밀도와 전류를 연결시키는 건 이렇습니다. 전류 밀도를 이렇게 딱 구했어요. 자, 어떤 R이라는 점에서 전류 밀도가 J다. 그랬을 때 전류는 어떤 면을 지나가는 전류 이렇게 하겠어요. 그래서 전류 밀도의 방향과 같은 면이면 어때요? 그 면을 통과하는 게 없죠. 그래서 그 면의 방향에 따라서 그 면을 통과하는 전류가 달라지겠습니다.
그래서 그 면을, 자, 전류를 계산하려고 하는 면을 우리 디에스라고 한다면 이 디에스는 우리 크기와 방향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면 벡터 요소 디에스를 통과하는 전류를 조그만 전류 디아이라고 한다면 디아이는 어떻게 구할 수가 있냐면 전류 밀도와 디에스 사이의 스칼라 곱이 되겠어요. 그래서 요것도 벡터고 요것도 벡터인데 두 개를 곱해서 스칼라를 만들려면 스칼라 곱해야 되겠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면이 전류 밀도의 방향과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돼 있으면 그건 면이 가로지른다는 얘기죠. 그러면 제일 크지만 면이 옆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거기를 가로지르는 전류는 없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크기를 갖는 면을 통과하는 전류는 이것을 적분한 것으로 이렇게 표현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좀 더 미시적으로 보겠어요. 도체 내에서 전류가 어떻게 흘러서 전류 밀도라고 설명할 수 있고 전류라고 설명할 수 있는지를 설명하기 위해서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여기에 전하를 갖는 조그만 입자들이 많이 지금 움직인다고 하겠어요. 그래서 지금 일정하게 움직이는데 여기에 어떤 전하들이 있냐면 전하 하나하나, 이걸 전류의 운반자다 또는 전하 운반자다 이렇게 얘기하겠어요. 이 입자 하나하나는 전하 Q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놈들은 어떻게 움직이냐 하면 각각 전부 다 평균 속도 V로 움직인다라고 하겠어요. 그 다음에 이 전하를 운반하는 입자들의 밀도, 밀도 수입니다. 이거는 단위 부피에 포함된 입자의 수가 되겠어요. 그 입자의 수가 N이라고 하면 이것도 밀도라고 이렇게 부르죠. 그러면 우리 어떻게 생각할 수가 있냐면 전류 밀도를 생각할 때 우리 여기에 어떤 면이 이렇게 있으면 작은 면이 있어요. 작은 면이 이렇게 놔, 놔 있을 때 이 작은 면은 어떻습니까? 넓이는 디에스고 면의 방향은 그 디에스의 수직인 방향, 디에스 방향 이렇게 하겠어요. 어, 그래서 이 입자들이 여기를 통과하면 그게 바로 그, 그 면을 통과하는 게 전류라고 그랬죠. 그래서 작은 면 디에스는 디에스에서 햇을 통과한 입자들이 어느 동안 시간이 델타 T 동안 갑니다. 델타 T 동안 가면 바로 저 면 벡터의 방향, 면의 수직인 방향으로 간 거리는 뭐가 되냐면 속도의 면 벡터 방향의 성분이 되겠죠. 그래서 속도의 면 벡터 방향의 성분, 이게 그 면 벡터 방향으로의 속력이 되겠어요. 그 속력에다 델타 T를 곱하면 이게 델타 T 동안의 간 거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뭘 알 수가 있냐면 저렇게 쓸고 지나갔을 때 저기에 들어있는 부피, 저 쓸고 지나간 부피를 계산할 수가 있는데 부피는 뭐만 계산하면 돼요? 저 거리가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그 단면의 넓이만 구하면 되죠. 단면의 넓이가 바로 뭡니까? 디에스죠. 그래서 요게 바로 델타 T 동안에 쓸고 지나간 부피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 전류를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요 부피 속에 그게 지나간 거죠. 저 지나간 전하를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 전하는 어떻게 되냐? 전하는 어떻게 해서 구하냐면 부피에다가 뭘 곱하면 되냐면 이 델타 Q는 부피에다가 이, 이 입자 하나의 전하에다가 그 밀도를 곱하면, 그러면 입자, 요 N 델타 V가 요게 바로 뭡니까? 입자의 수죠. 입자의 수에다가 Q를 곱하면 지나간 전하량이 되겠어요. 이 지나간 전하량을 뭘로 나누면 전류가 되겠습니까? 요걸 갖다가 이제 뭘로 나누면 되냐면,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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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전, 전류를 구할 때는 이 전류는 델타 T분의 델타 Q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걸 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우리가 아까 구한 부피를 대입합니다. 부피를 대입하고 봤더니 어떻게 돼요? 여기 디에스가 있고 S가 있으니까 그거 두 개 곱한 게 바로 뭐가 됩니까? 디에스 벡터가 되죠. 그래서 이걸 델타 T로 탁 나누면 전류는 뭐가 되냐면, 야, 이렇게 됩니다. 전류는 큐엔브이 dot 디에스 이렇게 되는데, 우리 앞에서 전류 밀도와 전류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다고 그랬습니까? 전류 밀도와 전류 사이에는 전류 밀도를 디에스로 스칼라 곱한 것이죠. 근데 여기에 전류를 여기에 요, 요놈 곱하기 이 디에스 스칼라 곱이니까 바로 요, 요 부분이 바로 뭐가 되겠어요? 요 부분이 바로 전류 밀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이 바로 전류 밀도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전류 밀도는 전하를 운반하는 아, 입자 하나의 전하가 Q고, 그 다음에 그 입자의 밀도가 N이고, 그 입자들의 평균 속도가 V라면 큐엔브이를 곱한 것이 이게 바로 고점에서 전류 밀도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어요. 전류란 뭐였습니까? 전류란 디티분의 디큐였는데, 또는 델타 T분의 D, 델타 Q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죠. 이건 스칼라양이었는데, 전류 밀도는 어떻게 주어졌냐면 전류 밀도는 큐엔브이 이렇게 주어졌는데, 큐엔이 바로 뭡니까? 큐엔이, 요건 벡터량이지만 큐엔이 바로 전하 밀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전하 밀도라고 하면 우리가 앞에서 전류 밀도는 전하 밀도 곱하기 V 한 것을 여기서 바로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그렇게 하면 이렇게 전류 밀도를 알게 되면 그 전류 밀도와 디에스, 디에스의 스칼라 곱이 바로 디에스를 지나가는 전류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알았습니다. 그러면 어, 주어진 면을 지나가는 전류는 전류 밀도를 그 면에 대해서 어, 적분하면, 넓이에 대해서 적분하면 바로 전류가 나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 지금 전류와 전류 밀도를 어떻게 구하는지, 어떻게 정의되는지 하는 것을 공부했습니다.